오늘은 64번째 나사렛 예수님 그분은 누구이신가요? 하는 물음으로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성경에 계시된 대로 숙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이고요. 지난주일 소그룹 모임에서 함께 나누었던 내용을 같이 마음에 되새겨 보실까요? 나사렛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요? 라는 물음에 마태복음 1장 21절에 하나님께서 천사장 가브리엘을 통해서 마리아 소녀에게 전해주셨던 바로 성령님으로 잉태되는 예수, 그 이름까지 지어주셨는데 예수라는 이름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지요. 그러면 질문이 하나 생겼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까요? 하는 물음에 지난주에 모임에서는 소극적인, 즉 부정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두 번째는 무서운 심판의 경고나 가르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삶의 모범을 보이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아님을 숙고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하나 가졌죠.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까요? 라는 물음에 오늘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래서 물음으로 시작을 하죠. 그러면 나사렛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나요? 하는 질문으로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을 같이 보시도록 하지요. 첫 번째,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부터 같이 비추임 받아보죠. 창세기 2장 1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아담 하와에게 주셨던 말씀이지요. 창세기 2장 17절 말씀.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에 대한 대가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예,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는 사실을 창세기 2장 17절에서 처음 우리가 대화가 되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령님의 영감으로 우리에게 다시 반복해서 증거하는 신약성경 로마서 6장 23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대가는 죽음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아멘. 분명하죠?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 이것을 먼저 우리 주지하고 마음에 새기고 염두에 두고 질문을 이제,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어떻게 구원하시나요? 하는 이 물음의 빛을 이제 시작을 해보죠. 그래서 두 번째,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나사렛 예수님을 가리켜 누구시라고 증거하는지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에 빛을 보시도록 하지요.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이튿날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은 나사렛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예, 나사렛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나사렛 예수님을 가리켜 증거하는 내용을 초기 교회와 오늘 우리 교회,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에 전하는 말씀입니다. 나사렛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계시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나사렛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죄에서 구원하실까요? 그래서 구약 성경 말씀의 빛으로 비춤을 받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출애굽기 12장의 말씀으로 이끄시는 대로 한번 가보실까요? 세 번째, 세례 요한이 나사렛 예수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무엇을 생각할까요?
예, 맞아요. 출애굽기에 바로 처음 시작하는 이 어린 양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3절 말씀부터 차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반드시 성령님의 조명해 주신 은혜를 각자 의존하셔야 됩니다. 예, 시작하죠. 출애굽기 12장 3절 말씀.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말하라. 이달 10일에 각 사람이 자기 가족을 위해 어린 양 한 마리 곧 한 집에 한 마리씩 준비하도록 하라. 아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야곱의 후손들이 430년 이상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죠. 때가 되어서 이제 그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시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일어나기 직전, 즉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본문에 살펴보시면 자신의 가족을 위해 어린 양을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이달 10일이라는 표현이 있죠. 두 번째 줄 이달 10일이라는 표현은 출애굽기 13장 4절 말씀에 유대인이 사용하는 달력으로 아빕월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오늘날 우리들이 사용하는 태양력으로는 3, 4월경이 됩니다. 예, 1월 10일입니다. 이것이 시작이에요. 유대인의 1년의 시작이 바로 아빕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1월 10일에 어린 양 한 마리씩 각 집에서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 할 때요? 출애굽 바로 직전, 노예 생활에 해방되기 바로 직전에 준비할 일이 어린 양 한 마리씩 각 집에서 준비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 다음 말씀을 보시죠. 출애굽기 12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는 1년 된 수컷이어야 한다. 양이나 염소 중에서 고르도록 하라. 그것을 이달 14일까지 잘 간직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온 회중이 저녁 무렵에 잡도록 하라. 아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기 위해 준비된 어린 양은 어떻게 돼요? 맞아요. 아빕월, 곧 오늘날 태양력으로 3, 4월인 유대 달력으로 1월 14일 저녁에 준비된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준비된 어린 양을 죽인 후 어린 양의 피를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지 출애굽기 12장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출애굽기 12장 7절 말씀. 그러고는 그 피를, 즉 어린 양의 피를 얼마 가져다가 그들이 양을 먹는 집에 문틀 양쪽과 위쪽에 바르도록 하라. 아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기 위해 준비된 어린 양의 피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 그렇죠. 어린 양의 피를 모아 이스라엘 백성의 집 문틀에 바르라고 말씀하십니다. 피를 모으기 위해서 먼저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는데, 그리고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한 후에 어린 양의 몸에 있는 피를 모으게 되죠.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모아서 각 집에 이스라엘 백성, 즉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집 문틀, 위쪽 양쪽 위에다가 바르도록 말씀하고 계시죠. 예. 그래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기 위해 죽임을 당한 이 어린 양의 피를 집 문틀에 바르는 그날을 이제 하나의 절기가 되죠. 하나님께서 이 날을 애굽에서 해방되는 귀한 날을 이제 이스라엘 후손들이 지킬 수 있도록, 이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무엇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는, 즉 구원되는, 구원받는 날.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어린 양의 죽임을 당해서 어린 양의 피를 집의 문틀 양쪽 위쪽에 바름으로 인해서 생기는 절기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11절 말씀을 우리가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예. 출애굽기 12장 11절 말씀. 너희가 고기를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너희의 발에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도록 하라. 이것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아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기 위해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를 집 문틀에 바르는 그날을 무슨 절기라고 말씀하시죠? 맞아요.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유 한문으로 넘을 유, 넘을 월이에요. 뭔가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표기를 해요. 유월절. 뭔가 그냥 넘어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호와의 유월절이란 무슨 뜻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다음 말씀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에 한번 같이 볼까요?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내가 애굽 땅을 돌아다니면서 칠 때 너희가 바른 피를 보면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을 그냥 건너뛰어 가리라. 그러면 너희가 재앙을 피하여 죽지 않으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애굽 땅을 돌아다니면서 칠 때, 여호와 하나님이 애굽 땅을 돌아다니면서 칠 때라고 하는 이 말씀, 치다는 말은 죽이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치다, 이 히브리어 히케티라고 하는 말은 낙하의 사역 완료 동사라 의미인데 바로 죽이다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출애굽기 12장 13절 마지막 부분에 이것을 재앙이라고 하죠. 재앙을 피하여서 죽지 않으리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어린 양의 죽음의 피로 죽음의 재앙이 유월되는 결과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셔요? 죽음의 재앙을 피하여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 때문에 죽음의 재앙에서 살아나요? 예, 애굽의 모든 장자들, 짐승들의 첫 새끼들까지 이날 저녁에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집에서는 다 죽음의 재앙을 만나게 되었는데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서는 이 죽음의 재앙을 피하여 죽지 않게 돼요? 맞아요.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 문틀에 발라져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죽음의 재앙을 피하여 죽지 않게 되는, 다시 말씀드리면 애굽의 노예 생활, 그즉 했던 노예들을 대신하여 어린 양이 죽고 이스라엘 백성이 살리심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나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예, 지난주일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장 가브리엘을 통해서 마리아에게 전달된 계시된 예수님 이름, 바로 예수. 무슨 뜻이었어요? 죄에서 구원하시는 나의 구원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까요? 예, 지난주 소극적인 측면으로 살펴보았죠. 네, 말씀하심으로 혹은 가르치심으로 무서운 심판의 경고로 삶의 모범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증언했던 그 증언을 성경에 기록해 주신 대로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라고 계시해 주신 말씀의 빛으로 구약 성경 출애굽기 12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 비춤을 받아보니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속한다는 의미는 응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죄의 대가가 무엇이었죠? 창세기 2장 17절, 로마서 6장 23절 말씀. 맞아요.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즉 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속죄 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왜 믿어야 돼요? 네, 그렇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즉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담 안에서 태어나 아담의 원죄를 전가받아 그리고 죄의 지배 아래서 우리 각자가 지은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죽어야 마땅한데 우리가 죽는 대신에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에서 속하기 위하여 속죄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모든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죄에서 구원을 받게 된다는 성경의 말씀. 그러면 정리를 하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왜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왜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이 질문에 우리 서서히 각자 자신의 왜 예수님을 믿는지 한번 점검을 하시고 정직하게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나눌 말씀을 정리를 해보시면 나사렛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요? 지난주에 이어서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데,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는 것을 전제해서 우리의 죄를 속하시기 위해 속죄제물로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신구약 성경이 증거하고 계시죠.
어린 양의 속죄제물로 죽으심으로 어린 양의 피, 이 부분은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요 내용은 추후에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하도록 해요. 오늘 내용을 이렇게 함께 마음에 영혼에 되새겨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만 하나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릴까요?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담으로부터 전가받은 원죄와 죄의 지배 아래서 지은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의 속죄제물로 내어주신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속죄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어린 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